정선의 고산지에서 서늘한 기후, 큰 일교차를 견디며 자란 싱싱한 정선 곤드레 나물이 왔다. 맛, 색, 향의 변화를 최소화. 바쁜 아침 한 팩 뜯어 밥만 하면 전 국민이 좋아하는 곤드레 밥. 간장 넣어 슥슥 비비면 곤드레 향 가득. 꿀맛 중에 꿀맛. 곤드레 들깨 무침, 곤드레 볶음, 계란찜 부침개를 해도 맛있는 곤드레. 얼큰한 곤드레 육개장까지 산골 내음 그대로 정겨운 고향의 맛. 정갈하고 맛있는 곤드레 밥상. 여기에 한국인의 고향 맛, 시래기도 바로 무쳐먹고 우거지도 꺼내서 바로바로 국 끓여 드세요.
곤드레, 싱싱한 정선 곤드레가 왔습니다. 청정 산골에서 자란 귀한 곤드레를 이젠 집에서 편하게 받아보세요. 한 팩 뜯어서 쌀 위에 얹고 밥만 하시면 끝! 기호에 따라 간장이나 고추장에 쓱 비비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멀리 나갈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맛보세요.
고산지대 큰 일교차가 만든 강원도 정선의 보물 곤드레. 비타민 씨, 이, 칼슘, 철분 등 무기질이 풍부한 영양의 보고. 담백하고 부드러운 잎의 곤드레. 밥할 때 한 팩 뜯어 슥슥 넣어만 주면 끝! 누구나 손쉽게 곤드레밥 완성. 양념 간장에 슥슥 비벼 천상의 맛. 계란찜, 월남쌈, 산채 비빔밥, 곤드레 육개장, 곤드레 부침개, 다양한 요리도 손쉽게.
요즘 같은 시대에 먹기 힘든데 딱 고향의 맛이네요. 너무 맛있어요.
곤드레만? 시래기도 진공팩 뜯어 조리만 하세요. 푸짐한 시래기 고등어 조림, 고향의 맛 시래기 된장 볶음, 짬뽕 끓여도 맛있고 우거지도 진공 포장만 뜯어 간편 조리. 시원하게 우거지 감자탕, 우거지 김밥도 맛있게, 보글보글 칼칼하게 우거지 갈치 조림. 한 팩 한 팩 냉동 보관으로 더욱 편리하게 어떤 요리랑도 잘 어울리는 곤드레 시래기 우거지. 삼총사만 있으면 근사한 식탁. 곤드레 이십일 인분, 시래기 이십일 인분, 우거지 구 인분, 약 오십일 인분. 초대박 구성 열일곱 팩 모두 다 기적 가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요즘 같은 시대 건강한 집밥이 최고. 자연담은 나물밥상 정선 곤드레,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열 번에 거친 공정으로 씻고 삶아서 급속 냉동했기 때문에 맛, 향, 색이 그대로 살아있는 곤드레 나물. 그래서 쌀에 올려 밥만 하시면 되고요. 나물 무칠 때도 찌개 끓이실 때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니까 너무 편합니다. 지리적 표시제까지 되어 있는 유명한 강원도 정선 곤드레니까 품질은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맑고 청청한 정선, 깊은 산속에서 자란 정선의 자랑 곤드레 나물을 이젠 간편하게 먹자. 바쁜 아침 한 팩 뜯어 밥만 하면 산골 내음 그대로 정겨운 고향의 맛. 첫째, 편리함의 절정 곤드레 밥. 불리는 번거로움? No. 먼지 씻어내는 노동? No. 진공팩만 뜯어 그대로 밥하면 끝. 남편 아침밥도 문제없이. 바쁜 아침 수험생 영양밥.
바쁜 아침에 밥만 뚝딱 해서 먹어도 너무 맛있으니까 정말 너무 편해요.
곤드레 들깨 무침, 곤드레 볶음, 계란찜 부침개를 해도 맛있는 곤드레. 얼큰한 곤드레 육개장까지. 산골 내음 그대로 정겨운 고향의 맛. 정갈하고 맛있는 곤드레 밥상.
곤드레가 비싸고 귀한 나물인데 이렇게 신선하게 집에서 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둘째, 위생적 진공 포장. 손 세척보다 훨씬 꼼꼼한 버블링. 열 번의 꼼꼼한 세척 과정. 삶는 즉시 동결시켜 진공 포장. 조리시마다 초간편 한 팩의 편리함. 계란찜, 월남쌈, 산채 비빔밥, 곤드레 육개장, 곤드레 부침개, 여기에 한국인의 고향맛. 시래기도 바로 무쳐먹고 우거지도 꺼내서 바로바로 국 끓여 드세요. 셋째, 어떤 요리도 손쉽게. 어떤 요리랑도 잘 어울리는 곤드레, 시래기, 우거지. 삼총사만 있으면 근사한 식탁. 시래기도 진공팩 뜯어 조리만 하세요. 푸짐한 시래기 고등어 조림, 고향의 맛 시래기 된장 볶음, 짬뽕 끓여도 맛있고 우거지도 진공 포장만 뜯어 간편 조리. 시원하게 우거지 감자탕, 우거지 김밥도 맛있게. 보글보글 칼칼하게 우거지 갈치 조림. 한 팩 한 팩 냉동 보관으로 더욱 편리하게.
청정한 강원도 정선 두메산골에서 푸릇푸릇 건강하게 자란 곤드레는 비타민과 철분 등이 풍부해서 건강에 너무 좋은 데다 맛까지 너무 좋은 곤드레. 하나하나 진공 포장으로 맛, 향, 색이 그대로 살아있는 나물들을 편하게 집에서 받아보세요.
곤드레 이십일 인분, 시래기 이십일 인분, 우거지 구 인분, 약 오십일 인분. 초대박 구성 열일곱 팩 모두 다 기적 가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자연담은 나물밥상 정선 곤드레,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